안녕하십니까. 동화상자속의 다이어트 운영자 조대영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의 모 고등학교에서 중국어 교사로 재직 중입니다. 그 앞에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통통했고요. 10대 후반에 80kg이 넘은 후에 40대 중후반에 이르는 2010년 무렵까지 근 30년 가까이 표준 체중보다 늘 25kg 전후를 초과하는 비만이었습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 칼로리 계산, 단식원, 일일 일식, 아침 굶기 등 나름 꾸준히 노력을 해보았으나 허사였습니다. 뻔한 얘기지만 잠시 줄었던 체중은 소위 요요 현상으로 금방 원래의 몸무게로 돌아왔습니다. 당시 희망은 79kg가 되어도 좋으니까 10단위의 글자가 9자나 8자가 아닌 7자로 바뀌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65kg 전후의 몸무게를 10년 가까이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던 일이 벌어진 후에 지속되고 있습니다. 비결이 뭐냐고요? 1964년생인 저는 영상을 찍고 있는 2021년 현재 우리 나이로 58세입니다. 40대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몸의 이상징후, 그러니까 당뇨 초기 혹은 전 단계가 조금씩 나오는 걸 보고, 생기는 걸 보고 충격을 느낌과 동시에 동기부여 마련의 계기가 됐습니다. 병원 진료를 기본으로 하고 개인적으로 영양, 식단 관련 책자를 또 영상을 찾아보면서 체중 조절의 시행착오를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체험과 각성을 통해서 체중은 의지로 빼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빠진다라는 사실을 통찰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 때라는 것은 입맛이 바뀌는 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입맛을 바꾸는 것은 의지가 아니라 습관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또 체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습관을 바꾼 덕분에 방금 말씀드렸지만 현재 그 65kg 전의 몸무게를 10년 가까이 유지하고 있고요. 입찬 소리 같지만 예전의 그 식습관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아마 평생 70kg을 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입맛이 바뀌면 예전에 먹던 것만큼 많은 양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니, 포만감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서 불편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니 살이 찔 수 없고 줄어든 체중이 힘들지 않게 유지되는 거죠. 비결을 묻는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운동 좀 하시나요? 라고 묻는다면 상대방이 제게 시간 나면 가끔요. 혹은 도통 시간이 안 나서요. 등등 다양한 대답이 가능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요즘 양치 좀 하시나요? 라고 묻는다면 상대방은 저를 혹은 그렇게 묻는 질문자를 이상하거나 기분 나쁜 눈초리로 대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양치는 안 하면 이상한 우리 모든 사람들의 보편적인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알지만 실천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식이요법을 의지가 아니라 양치하듯이 습관을 들이면 무리 없고 요요 없는 체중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요령에 대해서 이솝우화를 중심으로 한 동화들을 통해서 한번 통찰해 보고자 합니다. 의지는 습관을 이길 수 없고 습관 역시 본능을 뛰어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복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본능이 된다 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싶습니다. 건전한 식습관의 반복과 지속이 안 좋은 본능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희망으로 이 강좌를 시작할까 합니다. 건강이나 다이어트에 관련해서 앞서 출간된 책들이나 그 외에 영상 등등 가치 있는 내용들이, 의미 있는 내용들이 기대만큼 공유되지 못하는 것이 좀 아쉬웠습니다. 너무 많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지만 그 이유가 꼭 관련 정보가 많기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아도 잘 정리할 수 있고 기억할 수 있으면 가치가 있겠죠. 그래서 건강과 다이어트 관련 핵심 내용을 조금 더 쉽게 반복적으로 학습하여 기억에 더 오래 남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고심하면서 본 강좌를 기획하게 된 거죠. 습관과 관련해서 보면 습관적인 양치나 혹은 방향제 등의 사용이 각각 치약의 그 알싸한 맛 있잖아요. 매콤하면서 그러한 맛과 그 방향제가 주는 상쾌함 덕분에 자발적으로 또 반복적인 실천이나 또는 사용의 동기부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보람을 느끼게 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즐겁게 하게 되는 거죠. 다이어트나 비만을 개인의 무절제나 의지력 부족으로만 돌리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유혹 또는 어쩔 수 없는 상황과 종종 맞닥뜨리는 그야말로 심란한 상황이 우리를 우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먹는 것. 소위 섭생과 관련해서 요즘 종종 고교 시절 지리 시간에 배운 환경결정론과 환경가능론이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체념할 것이냐, 바꿔볼 것이냐, 그것이 문제인 것이죠. 논어의 위정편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리석어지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로워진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이 말을 반추하면서 건강과 음식에 대해서 늘 의심하고 과연 진정한 맛이란 무엇인가 고민하여 지혜를 쌓아간다면 바람직한 심신 유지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꾸준히 자연스럽게 반복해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면서 반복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본능이 된다. 아니, 본능과 맞서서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 라는 말을 다시 한번 언급함으로써 두서없는 인사말에 대신합니다. 다음번 영상은 본 강좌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에 관한 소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